정말 유니크하다.
굉장히 이게 다양한 얘기거리가 있구나.
이렇게 웃겨도 되나 시종일관?
보스는 가장 전염력이 높은 코미디예요. 누군가는 하고 싶어하고 누군가는 하기 싫어하는 아이러니한 상황.
이게 뭐지? 이래도 되나?
가장 큰 거는 코미디를 하기 위해서 달려들지 않는 거?
저한테 했던 디렉팅과는 다른데요? 작정하고 웃기자고 그렇게 나한테 디렉팅을 해놓고. 농담이고요. 잘 어우러지게 재밌게 찍은 것 같아요.
액션에도 캐릭터가 담겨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. 스토리가 보이는 액션이면 더 재밌지 않을까.
동네를 휘어잡고 정리하는 씬들이 나오는데 재밌었던 것 같아서 기대가 되고,
화려하고 리얼한 와중에 슬랩스틱 같은 게 결합되면서 좀 유쾌한 액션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.
제가 아는 누나 중엔 황우슬혜 누나가 세상에서 제일 웃긴 사람인 것 같아요. 정말 재밌어요. 보스, 다 함께 웃을 준비 되셨습니까?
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